자, 안녕하십니까, 장장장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이 하이스트 사이드 스토리 맵이 떴는데요. 제가 맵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맵이 하이스트고, 또 하이스트 맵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맵이 사이드 스토리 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브롤스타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맵은 하이스트 사이드 스토리 맵에서 한번 제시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맵에서는 리코가 좋지만 제가 저번에 이 맵에서 리코를 보여드리는 영상을 이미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번 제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brawl! 자, 일단 경기는 시작이 되었고요. 저희 팀 조합은 네, 이렇게 제시, 콜트, 발리고 상대팀 조합은 발리, 콜트, 다이너마이크가 되겠네요. 저와 다이너만 다른데 그럼 뭐 제가 이기지 않습니까? 솔직히 다이너마이크는. 일단 상대가 발리기 때문에 수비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아니구나, 상대가 누구죠? 상대가 콜트, 아, 콜트구나. 콜트면 딜을 잘 넣긴 하지만 저희한테는 안, 우리 제시 터렛 앞에서는 안 되죠. 네, 이렇게 되면 이거 저희가 이기거든요. 상, 상당히, 네. 이길 수밖에 없죠. 이제 한, 한 방이라도 때리죠. 자, 오십육 대 구. 그리고 우리 팀 발리님이 마무리 힐을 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첫 판을 빠르게 가뿐하게 어, 스타 플레이어 받으면서 이겨줍니다. 그럼 바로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판이 너무 빨리 끝났죠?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는데, 아, 일단은 상대방에는 불이 있네요. 네, 불이 있습니다. 비비와 다이너와 불인가요? 네. 어, 이거 다, 다 공격 들어오는데, 상대편? 상대편 다 공격 들어오는데 이를 어쩌나요? 이를 어쩌죠? 이를 어쩌니까 일단 바로 방어 태세로 갑니다. 그래서 저희 잘 방어했는데 우리 편이 브록이, 아, 브록이면 잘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 못할 것 같으면 솔직히 양심적으로 수비를 들어와야 되지 않았나 싶은데, 그쵸? 비비가 있었으면 우리 불도 잘 방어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폭딜을 네, 엄청난 와리가리와 함께 넣었고요. 자, 네, 오케이. 야, 와리가리 지렸고, 와리가리 지렸고, 좋았다, 와리가리. 끝까지 넣어주는 와리가리. 나이스. 야, 와, 이거 폭딜 나, 와, 내가 여기서 다이노 이겼어. 와, 진짜 폭딜 넣었죠? 제가 공격만 하느라 방어를 못 봤는데, 그 점 못 보신 시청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물과 비벼가지고 방어하기 상당히 힘들었을 텐데 우리 팀도 또 잘 방어해줬어요. 저도 공격을 네 잘했고요. 다이너게로 부터 무빙을 잘 치면서 어 근데 잠깐만 졌다. 아 정말 졌다. 아 제가 공격은 잘했지만 저희 팀의 아쉬운 수비로 그대로 지고 말았네요. 하지만 바로 남 하죠. 네. 일단은 왜 도대체 파이퍼를 쓰는지 모르겠어요, 이 맵에서. 이렇게 하면 저희 집에서 그냥 밀고 들어가면 끝이죠, 파이퍼 입장에서는. 그러면 불이 잘 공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냥 일반 딜로는 안 되니까 궁극기까지 쓰죠, 파이퍼. 이렇게 하면 저희가 더 유리한데, 어... 아, 우리 팀이 엘프리모였구나. 엘프리모여가지고 수비를 잘 못했던 거고요. 음. 이렇게 하면 바로 다이너 죽여주고, 자 이제 마지막, 아, 야, 왜 와, 얘는 또. 제발 제리, 제리를 잘 방어를 해야만 해요. 오케이, 발, 잘, 발, 잘, 잘 방어했고, 아, 불님, 엘프리모님, 제발 공격 가자, 공격 가자, 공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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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자. 아, 간다, 간다, 간다. 아, 잠깐만, 이게 안 돼. 와, 제발. 이렇게 한 대밖에 못 때렸어. 그래서 사 퍼센트 대 사 퍼센트. 그리고 저희 엘프리모님은 궁 있어요. 엘프리모님. 나이스. 이렇게 세 번째 판은 가뿐하게 승리했는데 아직도 오 분밖에 안 찍었어요. 와, 이거 되게 많이 하네, 이번 판은. 저 바로 하죠.
Where will I put my
저희 팀은 이제 불과 다이너마이트 조합입니다. 네 번째 판 쓰고요. 대부분 제가 삼 대 삼을 하면 세, 세 번이나 두 번밖에 안 하는데, 뭐 네, 길게는 네 번 할 때도 있고요. 근데 이번엔 세 판을 했는데 오 분밖에 안 됐어요. 매우 매우 빨리빨리 끝났습니다. 제가 오프닝을 대부분 삼십 초 동안 하고요. 나머지 시간 동안 게임을 하는데 매우 빨리 끝냈죠, 제가 게임을. 바로 도망가버리기! 리코니까 뭐, 리코니까 뭐 잘 방어를 해주고. 아, 리코가 아직 안 죽었거든요. 잠깐만. 제가 한번 리코 뒤처리 갈게요. 리코 뒤처리 가고 바로 죽여주고 말리까지. 네, 저희 역습 갑니다. 네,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깡충 깡충 팀에서 바로 어, 네 번째 판까지 승리했습니다. 근데 육 분밖에 안 됐어요.
뭐 막판에 질 수도 있지만 막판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삼 승 일 패라는 좋은 기록을 거뒀는데 여기서 지게 되면 아, 좀 상당히 실망스럽거든요. 제가 상대는 불과 셸리가 둘 다 있기 때문에 그냥 탱커를 밀어붙이면 저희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사실. 저희한테는 트롤러도 있고 그러니까. 아직 궁극기까지 썼어요. 이 진짜 troller네. 이 비비 진짜 troller예요. 닉네임만 troller라는 줄 알았는데. 방금 궁까지 써가지고 얘를 흡수를 했었는데 그거 안 해가지고 지금 이십 퍼센트 단 거예요. 궁극기 하나 아끼려다가. 그러니까 방금, 방금 그런 상황에서는 궁극기를 쓰는 게 좋다. 그 말씀이고요. 일단 궁극기까지 써주고 궁극기가 때려, 때리죠? 엄청 잘 때립니다. 와, 궁극기 혼자서 십삼 퍼센트를 뺐어요. 아주 그 우리 궁극기가 또 때려줘가지고 궁극기가 또 탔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비용 궁극기를 써주고 다시 한번 수비용. 아! 잘못했다. 난 떼가 죽은 줄 알고. 어, 뭐야. 이거 왜 안 하신대? 아니, 이런 데다 궁극기 썼으면 어떡해. 아까 거기다가 썼어야죠, 트롤러님. 아, 진짜 트롤이야? 아, 진짜 짜증나. 아, 정말. 이제 저희 터렛이 딱 잡고 있네요. 저희가 아직까지는 지고 있지만 저희는 충분히 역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잘 방어해줬고 이 셸리까지, 셸리님까지 잘 방어했고요. 이제 저희는 다시 역습을 가려고 하는데 발량, 아니 뭐야, 리코한테 막혀버렸네요. 저희 리코는 못하고 뭐하고 상대 리코는 되게 잘하는 그런, 일단 몸으로 막아, 막아줘요. 자, 궁극기, 오케이. 궁극기 날, 거의 날린 거요. 자, 이렇게 되면 그냥 가가지고 궁극기 하나 뚝 써주고, 아, 잘못 썼다. 야, 궁극기 써, 리코야. 그렇지, 그렇지, 역전. 잠깐만. 그럼 이제 수비만 하면 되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야, 나, 나한테 궁극기 쓰자. 어, 자, 제발 십 초만, 십, 아니, 십오 초만, 십오 초만. 됐어, 됐어, 됐어. 후후! 이 승리의 짜릿함을 또 한 번 느낄 수 있겠구만. 이 승리의 짜릿함을 오늘만 네 번째 느낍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섯 판 중에 사 승 일 패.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제가 제시로 하이스트 맵을 다섯 판이나 돌렸는데 뭐 사 승 일 패를 거두었습니다. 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는 당장냥티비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